상어떼 앞에서 휘뿌리는 손나은. 저 멤버들 앞에서 저 발언은 <laughs> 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 그래. 이거 생방송이었나요? 싱글벙글 조수석 여친. 이건 부처님이 와도 못 참지. 우. 요즘 날씨에 가슴이 크면 안 좋은 점. 그래. 절에서 작은 게 좋다니까요. 놀이터 운동기구 사용법. 우와, 얘는 운동선수 해도 될 만한 인재인데요? 물웅덩이 지나가는 차 속도 줄이는 법. 역시 무기는 좋은 의사소통 수단인 거죠? 경마 중독. 주인님, 산책 좀 시켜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? 실수로 주인 손 물어버린 댕댕이. 아이쿠, 얼마나 놀랬을까요? 제대로 찾지도 못하네요. 런웨이 중 치마가. 오야. 그런데 카메라 줌인 반응 속도 실화인가요? <laughs> 우리나라가 활을 잘 쏘는 이유. 하나님이 하사하신 거면 인정이죠. <laughs> 재밌는 자료들과 댓글들에 대한 풍선인형의 반응이었습니다. 그럼 여러분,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!